안녕하세요. 아인스의 데일리 피규어 뉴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쿠기사키 노바라입니다. 가격은 5,100엔, 제품 사이즈는 약 10cm입니다. TV 애니메이션 주술회전에서 쿠기사키 노바라가 넨도로이드로 나왔습니다. 교환용 표정 파츠는 세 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옵션 파츠로는 못과 망치, 집인형 외에도 멋을 좋아하는 노바라도 즐길 수 있는 손꼴과 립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장면을 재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작품 인기에 힘입어 다양한 형태의 제품으로 나오고 있는 주술회전의 메인 캐릭터 노바라의 넨도로이드입니다. 부속된 세 종류의 표정 파츠가 각각 극단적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확 다른 인상을 주는 구성으로 짜여져 있네요. 부가적인 이펙트 연출이 빠져있는 구성이라서 개인적으로는 약간은 아쉽게 느껴지는 구성이라고도 생각합니다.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나카노 이츠키입니다. 가격은 4,800엔, 제품 사이즈는 약 10cm입니다. TV 애니메이션 5등분의 신부에서 나카노 다섯자매의 다섯째 나카노 이츠키가 넨도로이드로 등장합니다. 교환용 표정 파츠는 세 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기타 옵션 파츠로 고기만두나 카레라이스 외에 공부할 때 쓰던 안경도 부속되어 있습니다. 캐릭터의 외형 및 포인트를 잘 살린 이츠키의 넨도로이드 상품입니다. 전체적인 색감이나 이 캐릭터 포인트를 잘 표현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 목보 기믹에 맞춘 음식 파츠 구성이 눈에 띄는데 이 음식 파츠의 사이즈도 큼지막해서 좀 더 이러한 기믹들이 강조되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하츠네 미쿠 심포니 Fifth Anniversary 버전입니다. 가격은 7,800엔, 제품 사이즈는 약 10cm입니다. 캐릭터 보컬 시리즈 1번 하츠네 미쿠에서 하츠네 미쿠가 풀 오케스트라 콘서트 하츠네 미쿠 심포니 2020 Fifth Anniversary의 메인 비주얼의 모습으로 넨도로이드화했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 렐라씨가 그린 환상적이고 아름다운 비주얼의 이미지가 작고 귀여워져 등장했다고 합니다. 교환용 표정 파츠는 두 가지가 구성되어 있고요. 축음기를 이미지한 드레스는 클리어 파츠와 골드 도장으로 섬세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전용 박스형 베이스는 소품통으로도 활용할 수 있게 나왔고요. 손잡는 파츠를 사용하여 별도 판매하는 넨도로이드 하츠네 미쿠 심포니 2018-2019 버전과 나란히 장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미쿠의 베리에이션 라인업 중 하나인 심포니 버전의 하츠네 미쿠입니다. 이 축음기를 이미지한 의상과 베이스 등 표현 요소가 잘 녹아들어간 디자인을 볼 수가 있네요. 시리즈별로 연도별로 나오고 있는 라인업이고 이전 상품과 조합 가능하게 하는 등 여러모로 시리즈 수집을 자극하는 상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버서커 수수께끼의 히로인 X 얼터입니다. 가격은 5,800엔, 제품 사이즈는 약 10cm입니다. 스마트폰 게임 페이트 그랜드 오더에서 버서커 서번트 수수께끼의 히로인 X 얼터가 넨도로이드로 등장합니다. 교환용 표정 파츠는 세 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극중에 여러가지 액션을 재현 가능한 사선검 네크로 칼리버, 크로스 칼리버, 포스 외에 서번트 유니버스에는 빠질 수 없는 휴대 단말이나 콘솔, 당분 보급의 안성맞춤에 온천만두도 부속되어 있습니다. 수수께끼 히로인 X 얼터의 기본 재림을 기준으로 나온 넨도로이드 상품입니다. 이 세일러복을 연상시키는 의상과 머플러의 조합 등 캐릭터 외형은 충실하게 재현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무장 및 이펙트 파츠도 나름 풍성한 구성이라서 캐릭터의 연출 부분에 대해서는 부족함이 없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맥스팩토리에서 나오는 피그마 히라사카 요츠유 용약입니다. 가격은 11,000엔, 제품 사이즈는 약 14cm입니다. 피그마 앨리스 기어 아이기스 시리즈 제3탄 히라사카 요츠유 용약이 에이스 슈트로 입체화했습니다. 표정은 총 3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히라사카 요츠유 전용 탑기어 카무로 AT, 바텀기어 카무로 AB, 액세서리 울프밴드 A가 부속되어 파츠를 교체함으로써 평상시와 전투시 양쪽 모두를 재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라이플 야쿠모 A, 양손검 도츠카 A, SP 스킬 요모츠 헤구이를 재현하는 피존 6기와 지주 등 다채로운 전용 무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그마로 나오는 앨리스 기어 아이기스 라인업의 히라사카 요츠유 상품입니다. 무장 및 기어를 비롯하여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옵션품이 풍성한 제품이네요. 가격만 보면 가격대가 다소 높기는 하지만 제품 구성이 상당히 풍성하다 보니까 제품 구성을 보고 나면 가격이 어느 정도 납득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상 오늘 발매되는 상품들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발매 상품 중 인상 깊은 상품을 고르자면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하츠네 미쿠 심포니 Fifth Anniversary 버전을 고르고 싶네요. 다양한 라인업 확장 중 하나인 심포니 버전의 하츠네 미쿠 넨도로이드 상품입니다. 이쪽도 연도별로 컨셉을 달리하여 등장하고 있어 등장마다 다른 인상을 받는 상품 라인업이죠. 이번 심포니 버전은 흰 드레스에 금색 라인이 들어가 화려하면서도 정갈한 인상을 받았고 축음기를 컨셉으로 잡았기에 베이스 역시 이러한 컨셉을 잘 반영하고 있으며 수납 공간도 되는 등 다양한 활용을 노리는 구성인 것 같습니다. 더욱이 이전 심포니 미쿠 넨도로이드와 손을 잡는 연출을 위한 손 파츠가 있는 등 시리즈로 모으는 분들에게 구매를 유도하는 인상도 받네요. 여러분들은 오늘 발매 상품 중 무엇이 가장 인상 깊으셨는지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데일리 피규어 뉴스를 마무리 짓도록 하죠. 다음에 발매 소식들 모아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